여태까지 유튜버 이야기 많이 했다면 저희를 지속적으로 안 좋은 이미지를 만들어 주던 배를 잘 만드는 그 언론에 모 기자님이 유튜브도 하시는데 그 언론의 그 유튜브 내에서 봉들을 많이 잡으시려고 하는 그런 카페를 운영하시는 것 같은데 이야기하는 것들 한번 들어볼게요. 이번에 기사도 올라와 있고. 자, 제목이 이렇습니다. 집값 폭락에 영끌 5적 비난받는 족집게 전문가들. 그러면서 이번에는 1승 1패. 예전에는 폭등론자의 완승이었다. 집값이 올랐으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폭락론자의 완승으로 끝났다. 그래서 1승 1패인 것처럼 말하지만요, 아다르고 어다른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어때요? 예전에도 저런 기사가 이번에 세 번째 올라오는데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경제 대공황이 온다, 한국 경제 무너진다, 파산시대 온다, 대붕괴 온다 라는 과격한 주장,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폭락론자들의 제목은 그 중에서 자극적인 것들만 골라서 이야기를 하면서 집값 올라간다는 사람들의 이론은 뭐라고 그래요? 공급 부족, 유동성 급증, 경제성장 등의 이유. 자, 그러면은 요 부분만 이렇게 떼놓고 보시면 어때요? 사람들은 자극적인 키워드에 굉장히 약해요. 폭락론자들은 자극적으로 논리 없이 이야기를 하고, 폭등론자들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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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논리적인 이유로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죠. 기사상에서도. 그리고 이번에 자, 요분 변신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반등의 시기. 자, 폭락론자들 중에서도요, 누구는 뭐 3년 후 반등, 누구는 7년 후 반등을 제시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굉장히 뭐 논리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극단적 폭락론자. 자, 극단적 폭락론자라는 표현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이죠. 맨날 우리 보고 부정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고령화와 인구 감소, 그리고 경제 성장률 둔화 등으로. 자, 요것만 이야기하진 않았어요. 이따가 한번 정리해서 볼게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분 이야기 바뀌었다. 내년 이걸로 폭등론자들과 비슷한 주장을 펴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말 바꾼 것까지. 아니, 폭등론자들 말 바꾼 거는 왜 이야기 안 하고 저분 말 바꾼 건 딱 집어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은 폭락론자들만 말 바꾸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죠. 우리가 그런 이야기만 했어요? 자, 여기서 주장하는 것들이 뭐였어요? 투기적 가수요가 많아서 집값이 급등했다. 폭락론자들의 주장. 그 다음에 폭등론자들은 건설업체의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사실관계를 왜곡한다. 또 사이클로 말하는 사람은 사이클로 말하고, 아까 두 분 같은 경우. 그 다음에 극단적 폭락론자들은 고령화와 인구 감소, 경제성장률 둔화로 집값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한다. 좀 억지 쓰는 것 같아 보이죠? 이렇게만 이야기하면. 자, 그래서 음모론 제기하고 투기 수요만 탓하고 이런 것들 가지고 집값 회복이 불가능하다라고 좀 굉장히 극단적으로 주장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희가 그런 이야기만 했나요? 자, 보시면 어떤 이야기들 더 했어요? 이것도 다 갖고 온 거 아니에요? 우리가 주장하는 건 경제 전반적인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방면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저희가 얼마 전에 올린 영상도 뭐라고 그랬어요? 2019년 때도 우린 똑같은 이야기를 했다. 그게 저금리나 그 다음에 부추김으로 인해서 연장되었을 뿐이지. 그리고 그 똑같은 상황 때문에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뭐라고 그래요? 저희가 건설업체 이익만 이야기를 했냐? 강의료, 수수료, 차익 등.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저런 것들을 가지고, 아니 건설업체 이익을 가지고 누가 이야기를 그렇게 하겠어요? 자신의 이익이 있어야지. 광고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언론도요? 언론이 광고료 받잖아요. 대표적으로 광고료 많이 받는 언론 중에 하나고, 또 인플레이션 대비해서 집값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인플레이션 대비하더라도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서 그것을 나타내는 것들을 여러 가지 지표들을 보여줬죠. PIR이라든가 주택구입 부담지수라든가 주택구매력 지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이 내 집을 살 수 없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핵심은 뭐예요? 폭락론자들은 당위론을 주장한다. 이게 아니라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내가 월 300만 원 벌다가요 350만 원 버는데 집값이 5억에서 10억 됐어요. 어떻게 사요? 언론이나 저기 상승론자들이 늘 주장하듯이 뭐라 그랬다? 수요와 공급. 근데 수요가 안 되는데 어떻게 사냐? 그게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고, 그 전에는 비정상적인 저금리로 인해서 갑자기 수요들이 쏟아져 들어온 거고, 저금리로 인한 대출을 통해서 유동성이 들어와서 집값을 올렸다. 자, 유동성 급증, 유동성이 급감한다. 이 이야기 몇 번 했어요, 저희가? 그 다음에 경기 침체된다 몇 번 했어요? 공급 부족 아니다, 수요 과잉이다 몇 번 했어요? 저것들 다 이야기했는데 저들은 논리적인 척 이야기하고 우리는 헛소리 하는 것처럼 말한다. 뭐예요? 그 폐해가 이번에 나오고 있는데, 자, 이거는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에요. 세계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유동성을 많이 풀어서 그 폐해가 지금 인플레이션으로 돌아오고 있죠. 여태까지 경제 위기면 금리 인하 및 유동성 완화, 이게 공식이었는데 침체된 경기를 살리고 그 다음에 경기가 살아나면 어느 정도 유동성을 뺀다. 자본주의의 논리상 유동성이 계속 늘어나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너무 많이 푼 거는 다시 뺀다. 이게 원래 기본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금융위기로 풀던 유동성을 2015년부터 금리 인상, 2017년부터 양적 긴축을 통해서 미국에서 감소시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 상황에서 미중 무역전쟁, 그래 거기까지는 괜찮은데 코로나가 터졌죠. 그러면서 감당 못할 만큼 유동성을 많이 풀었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유동성 완화하면은 경제가 살아났는데 이번에는 유동성 완화가 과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마약 같은 경우도요, 진통제의 성분이 마약 성분이잖아요. 진통제로 써가지고 수술하고 뭐 잘못된 것들 고치고 이럴 때 쓰면 좋죠. 그런데 너무 많이 과잉 복용하면 어떻게 되죠? 그게 마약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폐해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면은 금리를 낮추더라도 너무 많이 낮추면 안 되겠다. 돈을 풀더라도 너무 많이 풀면 안 되겠다. 이런 상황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지금 같은 저금리 그리고 지금 같은 유동성 과잉 시장이 나타나기가 쉽지 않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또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 그렇다면은 경제 위기가 굉장히 너무나도 심각해서 글로벌 금융위기를 넘어서는 심각한 경제 위기가 왔기 때문에 그때 집값이 오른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논리적으로 이야기한 건 다 싹 다 빼고 경제 대공황 온다 막 제목만 갖다 붙였어요. 옛날에도 마찬가지였죠. 그리고 이분들이 이야기할 게 아니죠. 저희니까 그래도 아 저분 말 바꿨다. 저희 뭐 고소 당하더라도 아 나는 그분의 빅팬이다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분은 영끌을 그래도 막은 분이니까. 그런데 왜 지금 와서 다시 영끌을 부추기느냐 이런 점에 대해서 하는 거지. 본인들이 이렇게 영끌 부추겨 놓고서 아 이제 와서 폭락론자인데 저 사람 말 바꿨대 라고 비난할 상황이 돼요? 자격이 있어요 솔직히? 본인들이 영끌 부추겨가지고 다 피보고 있는데 한 발 빠져가지고 이번엔 폭락론자 승. 그런데 폭락론자들은 이렇게 과잉된 주장만 하고 있고 말 바꾼다. 본인들이 까면 안 되죠. 집값이 올라갈 때는 폭락론자들 신나게 비난하셨죠. 뭐라 그랬어요? 당위론과 음모론. 저희가요 2019년 때부터 거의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저금리 상황에 대해서 이거 금방 올라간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한미 금리차 벌어지고 우리나라가 더 낮은 금리면은 외화가 빠져나갈 수 있다고 그랬고요. 세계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선제적으로 집값을 많이 띄웠고 거기가 가수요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거기 폭락하는 대로 우리나라도 따라갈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어요. 한국적 특수성만 너무 강조한 거는 오히려 상승론자들 유튜버 아니냐. 당위론과 음모론. 자, 음모론이라고 하는데요. 건설업체, 중개업체, 유튜버들 정보를 왜곡 투기를 부추긴다. 당연하죠. 돈이 되니까. 자, 집값이 올라가는 이유 간단히 말해볼까요? 저기 뜹니다 하고 가면 우르르 몰려가서 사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맞은 것처럼 보이겠죠. 근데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팔 때 얘기해줘요? 아니요. 팔 때 고점에서도 계속 사라고 그랬었죠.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건설업체요? 건설업체가 정보 왜곡 투기를 부추긴다. 그런 얘기 듣고 싶지 않으면 원가 까라. 원가 깠는데 수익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러면 저희는 건설사에 대해서 더 이상 저격하지 않겠습니다. 건설사에 대해서 비판도 하지 않을게요. 원가 까고 수익이 굉장히 낮다라는 걸 보여줘라. 원가도 안 까면서 무슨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중개업체들은 말할 것도 없고 중개업체들은 오른다고 해야 팔리지. 대부분의 중개업체들 그래요. 그리고 저것만 가지고 이야기를 했어요? 경제 상황, 그 다음에 부채 상황, 부채가 터진다. 자, 집값이 터지는 가장 큰 방아쇠가 될 것은 이번엔 경제 위기가 아니라 부채다 라고 저희가 몇 번이나 강조했죠. 그건 2019년 때부터 계속 강조했죠. 부채가 지금 미국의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 미국의 GDP 대비 가계부채보다 우리나라가 더 위험한 수준으로 쌓이고 있다. 세계적인 특수 상황에다가 한국적 특수성을 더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저분은 저희 유튜브를 안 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이렇게 우리가 저격을 하면 이거라도 보겠죠? 좀 보고 이야기를 해라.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급등 안 할 이유 없어. 금리 올려 급락 가능성. 이런 이야기 할 때도요. 소득 증가 속도를 뛰어넘는 집값 상승이 집값을 끌어내릴 것이라고 주장한다. 주택 구매 뭐 이런 이야기만 해요. 집값은요, 경제 민감도가 높죠. 특히 대출이 많이 들어가면서부터 경제 민감도가 높은데 경기가요, 좋냐 나쁘냐 이거에 따라서 집값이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 영향을 준다. 금리가 높냐 낮냐에 따라서 집값이 반대로 높으면 하락하고 낮으면 올라간다. 그 다음에 정책이 규제를 강화하느냐 규제를 완화하느냐, 규제를 강화하면 떨어지고 완화하면 올라간다. 또 여러 가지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지금 현재 집값이 소득 대비로 높냐 낮냐 이거에 따라서 높으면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낮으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왜? 수요가 줄어드니까 올라가면. 요거 뭐 그냥 떠오르는 것만 몇 개 이야기를 해도 이 정도예요. 우리 영상 1000개 넘게 올린 것들 다 뭐 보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뭐예요? 그 정도냐. 잘 생각해봐라. 그러면서 저런 식으로 비교를 되게 양쪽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그래프는 다 먹었다 붙여요. 청약 경쟁률 올라가고 있고 미분양 줄어들고 있고 문정부 1차, 문정부 2차 집값 급등하면서 이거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입주 물량 계속 줄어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건 누가 봐도 상승론자들 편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언론이라면 심판을 봐야지. 편을 들고 있어. 그리고 그 중에서 저희를 대놓고 저격하셨죠. 제목이요. 집값 역대 최대 폭락, 라이트하우스 주장 진짜일까? 폭락론 폭등론 대부. 이거 하면서요, 많은 폭락론자 유튜버들이 라이트하우스가 우리들의 대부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아이고, 그러셨으면 그분이 만변했다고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했으면 그분 저희보다 먼저 시작하셨죠? 그러면 저기 한번 했다고 바로 고소가 나올라나? 그런 것도 생각해 보셔야 되고, 저희가 대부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게 대부다 라고 하는데 왜 폭락론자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그 대부인 우리를 한 번도 이야기를 하지 않느냐? 한 번도 제대로 된 이야기를 하지 않고 불러도 맨날 상승론자들이나 부르고, 아니면은 상승 주장하다가 이번에 말 바꾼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이야기하기에 그래도 아 이분들은 말 약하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나 불러서 이야기를 하지, 폭락론자의 대부인 왜 저희는 한 번도 안 불러요? 왜? 나오면은 우리에 대해서는 좋은 이야기 못 들으니까. 본인들이 원하는 답을 들을 수가 없으니까. 만약에 듣는다고 해서 영상 올리면요, 편집 엄청 많이 잘려 있을걸요? 썸네일 보여주면서 폭락 막을 수 없다, 역대 최대의 부동산 폭락, 특별히 강한 것들만 저희가 이야기한 것 중에서 이런 것들 뽑더니 뭐라 그래요? 영상 자체에서 딱 이렇게 얘기해요. 아, 무섭습니다. <laughs> 제가 잘 표현을 못했는데 비웃어요. 저희가 뭐 아무리 이렇게 저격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비웃은 적은 없다. 주장 4가지 하면서 왜 자꾸 우리 주장을 줄이려고 해요? 자, 실수요 감소, 투기수요 감소, 수요 감소하는 거 맞죠? 이것 때문에. 그 다음에 대출 규제, 이거 경기 좋아지면 금리 인상할 것이다. 경기 좋아지면 금리 인상한다고 안 했어요, 저희. 뭐라고 그랬어요? 위험한 것만 넘기면 금리 인상할 거다. 비정상적인 저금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공급량 증가. 공급량 증가는 저희가 한 말 아니죠. 정부의 발표 자료 가지고 이야기한 거죠. 분양가 상한제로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인구 감소로 인한 구조적 수요 축소. 다 이렇게 저희가 하는 말도 계속 다 줄여서만 이야기한다. 주장 4가지 하면서 5가지 은근슬쩍 하나 더 말로 껴놓고 이렇게 4개만 써놓고. 그러면서 폭락론의 특징, 건설업체, 중개업체, 언론이 왜곡하고 있다. 상승론자들은 나쁜 의도를 갖고 있다. 공급 부족보다는 투기 수요가 집값을 올린다. 기다리는 것도 투자라면서 지독한 비관론. 자, 지독한 비관론에 저기 영상 보시면 여기 색깔을 칠해 놓습니다. 네, 지독한 비관론이에요. 집값이 정상화돼서 서민들도 내 집 마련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라. 그게 정상적인 상황이고 지금 그렇게 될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 지독한 비관론. 어떻게 보고 있느냐가 딱 나타난다. 그 다음에 이런 것들만 골라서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이야기한 것들, 특히 상승론자들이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언론들이 하고 있던 얘기들에 대해서 되게 잘 이야기한 것들, 그런 제목들은 왜 안 쓰죠? 왜? 저기는 되게 자극적으로 폭락론을 조장하는 것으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과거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다. 수치와 데이터. 자, 수치와 데이터는 정의가 좋습니다. 정치 논리. 우리가 언제 정치 유튜버였어요? 정치 유튜버들이 우리를 자꾸 저격하니까 정치 유튜버인 것처럼 보이는데 저희는 똑같이 이야기를 했어요. 규제 정책과 완화 정책, 정책으로 이야기를 했지 문재인 정부에서 완화 정책 썼으면 난리 쳤어요. 저희가 뭐 송영길 의원 뭐 주도해가지고 막 LTV 풀고 할 때 뭐라 그랬어요? 아, 민주당이 그랬으니까 편들어 줍시다 그랬어요? 말 같지도 않은 짓거리 하고 있다고 그랬죠. 문재인이라서 편든 게 아니고 윤석열이라서 욕하는 게 아니고 집값이 폭등했고 거품이 많이 꼈으니까 규제 정책을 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 거고, 투기적 가수요들의 수요를 막았고 그 다음에 실수요들의 무리한 영끌을 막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한 거고, 반대로 그걸 풀어가지고 자꾸 유입시키려고 하니까 집값이 정상화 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까는 거지. 저희가 정치적으로 이야기를 해요? 왜 자꾸 정치적으로 만들어요? 정치적인 거는 본인이 소속한 언론사야말로 전국적으로 욕먹을 정도로 모든 국민들이 다 알 정도로 정치적인 언론사 아니에요? 그러면서 폭락론의 원조, 버블론의 원조. 그래서 LG 경제연구소에서 선대인님, 그 다음에 라이트하우스, 이 계보로 이어나온다. 다 똑같은 이야기를 한다. 이런 식으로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한 전문가였는데 뭐라 그랬어요? 이분이 왜 실패했어요? 아니, 박근혜 정부에서 초이노믹스 쓸 줄 누가 알아. 최노믹스. 경제 쪽에 지식이 풍부한 사람이라면 저런 미친 짓 할 거라고 생각 안 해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당위론, 정의감, 공포감 조장. 주가 상승은 정당화하면서 집값 상승은 불로소. 당연하죠. 저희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안 하죠. 주가는 생산성이 있다. 근데 부동산은 생산성이 없다. 똑같은 논리로 저희는 코인도 깠어요. 코인도 생산성이 없다. 주가는 그래서 뭐 상승이 정당화한 적 없고요. 위험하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렇더라도 주식은 생산성이 있지만 부동산은 생산성이 없다. 유동성 가지고 장난질 쳐서 뜯어먹는 불로소득이다. 그러니까 안 좋은 거다.
또 뭐라 그래요? 시장 경제의 산물, 수요 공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과잉 수요라고 그랬잖아요. 공급 부족이 아니라 니들이 안 들었던 거지. 그 다음에 뭐예요? 집값 상승은 한국 경제의 성장을 반영. 이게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고 지금 상황은 버블이 낀 비용 상승 인플레이션이다. 요거에 대해서도요, 저희가 자본주의의 논리대로 충분히 설명을 했습니다. 글로벌 현상을 한국적 특수성으로 해석. 자, 글로벌 현상은 코로나 이후에 집값 올라간 것만 이야기를 했죠. 그 전에 우리나라는 더 먼저부터 오랫동안 올랐다. 이게 특수성 아니에요? 글로벌 현상. 그런데도 세계적으로 금리 더 오르니까 우리나라는 더 올라야 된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지. 뉴욕은 PIR이 6점 몇이에요. 우리나라는 18이고 서울은. 그리고 상승론자들 대변해 주시죠. 우크라이나 전쟁발 고금리란 돌발 변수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예상 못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발 고금리라고 박아놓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초인플레이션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 아니에요. 유동성 때문이지. 여태까지 유동성 풀어서 화폐가치 하락한다고 그렇게 주장해놓고서 초인플레이션을 예상을 못했다? 그럼 전문가가 아니죠. 이게 어떻게 예상이 안 돼요? 뭐라 그래요? 집값의 글로벌 동조화 현상. 이거는 당연히 한국만이 일어나고 있는 현상 아니고 한국 시장에 대한 분석에만 집중하고 있다. 저희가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이야기를 했는지 찾아보고 이야기를 해라. 저희가 긴급 스트리밍을 부동산 정책 때는 안 해도요, 미국 금리 인상 때는 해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 또 반등 지표 주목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열심히 편들어주고 계신다. 저게 언론인이에요? 그러면서 도입부터 폭등론자에 대해서는 부동산 업계의 노스트라다무스, 족집게 전문가로 각광을 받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뭐 아직도 인정하지 않고 있다 뭐 이야기하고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는 보면 뭐래요? 폭락론 믿다가 벼락거지 됐다. 무주택자들을 위한 힐링 전문가. 고장난 시계도 하루 두 번은 맞는데 한 번도 맞은 적이 없다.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해주세요 라고 독려를 하고 계신다. 유튜버는 그럴 수 있습니다. 싫으면 그럴 수도 있죠. 저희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는 인간들도 많고 그거 하나하나 대응하지도 않고 영끌 5적 중에서 상대할 가치가 없고 진짜 정치적이고 그런 사람은 저희가 말도 안 하잖아요. 그런데 언론이 그러면 안 되죠. 기자의 윤리 강령. 자, 언론의 자유 수호하셔야죠. 공정보도. 공정보도 하셔야죠. 편파보도하고 계시죠. 품위 유지. 정당한 정보 수집. 폭락론자들에 대한 일부만 보여주며 왜곡하고 있죠. 올바른 정보 사용. 왜곡된 정보 사용하고 있죠. 왜곡은 아니지만 일부만 보여주고 있죠. 집값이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통계를 이렇게만 보여주면 어떻게 돼요? 집값 폭등하고 있다고만 생각이 되죠. 왜곡된 정보예요. 사생활 보호. 아예 대놓고 저격하시죠. 오보의 정정. 정정하세요. 갈등 차별 조장 금지. 다른 건 둘째치고 요거는 핵심이죠. 갈등 차별 조장을 최대한 부추기고 계시다.
답 나왔죠? 더 이야기할 거 없습니다. 언론은요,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있는 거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에요. 왜 기자가 됐는지, 왜 언론인지부터 그 기본을 생각하시고 행동해라. 괜히 올바른 정보 전하려고 저희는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그 통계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도 정치적 논리로 은근슬쩍 끼워 넣어서 본인들 입맛대로 잘못된 왜곡된 정보를 조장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오히려 언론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 잘 생각해 보시고 기자라면 양심에 손을 얹고 다시 오보의 정정을 하셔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